마틴 루터의 그리스도인의 자유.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삶을 교회가 통제하던 중세 로마 카톨릭으로부터 참된 복음적 자유를 얻은 개신교가 왜 틈만 나면 다시 중세적인 통제와 규율로 돌아갈까요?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만이 참된 복음을 소유하고 있다는 주장 속에서 실질적으로 복음적 율법 조항을 만들어 그리스도인들의 구속하려는 시도들은 개신교 내에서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자유와 의무에 대해서 루터의 그리스도인의 자유 논문은 우리에게 이와 연관된 문제에 대한 해답을 성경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천오백이십 년은 마르틴 루터의 생애에서 교회의 철저한 개혁의 필요성과 이 성경적인 개혁을 위해 루터 자신의 소명과 의무를 완전히 인식하게 되었다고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 결정적인 해에 그는 세 가지 종교개혁 선언문을 발표했는데 여기에는 지금까지 로마 교황청이 교회와 개인의 양심에 대해 행사해온 절대적 권위에 대한 자신의 입장이 명확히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그 선언문 중 첫 번째는 독일 국가의 기독교 귀족에게 보내는 호소문으로 종교개혁의 필요성을 명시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로마 교회의 근본적인 오류를 폭로한 교회의 바빌론 포로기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바빌론 포로기가 완성된 바로 그 시기에 교황청은 루터와 그의 모든 저서를 정죄하고 목사직을 면직하고 이단자로서 사형에 처할 수 있다고 위협하는 교황령을 독일에 전달했습니다. 이 잔인하고 폭압적인 법령에 대한 루터의 대답은 세 가지 종교개혁 선언문 중 가장 위대한 선언문으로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함을 얻는 신앙과 복음적 자유의 힘에 관한 긍정적이고 밝은 증언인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관한 논문이었습니다. 영적 고뇌와 갈등의 가장 깊은 경험을 통과한 완전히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엄숙한 선언으로 십자가 밑에서 확실하고 영원한 안식을 찾은 그는 이제부터 그리스도께서 그를 자유롭게 하신 자유에 굳게 서서 다시는 속박의 멍에에 얽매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루터는 두 가지 주요 요점을 제시합니다. 첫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은 만물의 주인이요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둘째, 사랑으로 말미암아 만물의 종이요 모든 사람에게 복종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이 만물의 주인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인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함을 받아 새롭고 중생하고 영적인 사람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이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팔 장 일, 이 절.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이 사랑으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인과 세상과 관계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여전히 이 세상에 있으며 소명과 삶의 조건이 그에게 부과하는 의무 아래 있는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근거가 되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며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은 무엇이든 그리스도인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의와 생명과 구원은 우리를 죄와 죽음과 지옥과 율법에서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섬기기 위해 종의 형체를 취하셨듯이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모든 행위에서 자유로워진 자로서 그리스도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것처럼 이웃에게 행하기 위해 자신의 자유를 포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안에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형제들 안에 살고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동료들 안에서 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솟아오르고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스스로 몸을 굽힙니다. 이 자유는 어떤 믿음의 세부 조항을 지켜 의롭다함을 얻고자 하고 그러한 자기 행위라는 기반으로부터 오는 자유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진정으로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하여 의롭다 함을 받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은혜 그 기반 위에서 누리게 되는 자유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잘못을 하면 구원에서 떨어질까봐 평생을 노심초사하며 두려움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자유하지만 스스로 모든 이들에게 종이 될 수 있는 감사와 기쁨을 누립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많은 교회와 신앙 공동체가 실제적으로 그리스도를 새로운 율법 제정자로 삼고 복음 자체를 새로운 율법으로 삼아서 각종 행함의 조건들을 제시하는 것은 또 다른 형태의 복음적 율법주의에 해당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지배해야 하는 신앙과 양심의 문제에서 인간과 세상, 권위의 명령에 복종하는 속박의 정신에 반대합니다. 자유를 방종의 기회로 삼아 악의 망토로 사용하려는 실제적인 율법 폐기주의자들과 도덕적 무관심의 정신에 반대합니다.